근데 이 형태는 만년패예요. 만년패 형태가 되는데요. 여기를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돌이 급소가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예요. 지금 두 개를 다 둬야 돼요. 여기 두면은 넘어가니까 젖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젖히고 단수를 치면 이렇게 빠져서 둬야 돼요. 요거는 이제 때려갖고 이제 단패가 돼요. 단패지 않습니까? 이으면은 여기 이어서 오공도 하죠. 잡혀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이건 만년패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계속 못 들어가요, 서로. 그러니까 패감이 이제 많아야 됩니다. 흑도 이런 데 이제 들어갔다가 이으면 그냥 잡히기 때문에 못 들어가요. 단패가 됩니다. 흑이 들어가면. 가령 여기를 때리면 백이 이제 이렇게 막아둡니다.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서로 손을 떼요. 나중에 이제 패감 많을 때 이제 순서대로 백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만년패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한 수가 이렇게 비어 있다. 이거는 뭘까요? <clears throat> 이거는 공부하세요. 이거는 비기예요. 만년패가 아니고. 한 수가 비면. 그래도 도장에서 공부 많이 하셨는데 <laughs> 너무 이 쉬운 사활을 너무, 이거는 이제 붙여서 비기입니다. 일로 두면은 이렇게 늘어서 비기예요. 반대로 단수 치면 어떻게 되죠?
들어가요.
예, 이건 보태줍니다. 단수 치고요. 때릴 때 다시 이렇게 때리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넘어가서 흑이 죽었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여기 단수 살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을 단수 쳐도 뒤로 치면 이것도 때려도 이으면 여기도 봐야 뒤로 치면 되잖아요. 살았잖아요. 그래서 뒤에 비어 있을 때는 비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 형태는 그 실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셔야 돼요, 이거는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비어 있다. 예, 이 비어 있을 때는 이거 사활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제가 모양 계속 만들어 드린 거 좀만 생각하시면 금방 아실 것 같은데. 이거 사활이 어떻게 되죠? 뒤에가 비어 있을 때.
비어있을 때는 여기 뛰면은 살았어요. 예, 그냥 살아있는 겁니다. 이건 아까 이런 돌이 이렇게 다 차져 있어도요. 이렇게 차져 있어도 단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단수가 안 되잖아요. 일로 받잖아요. 이 형태 이렇게 돼 있으면 아까 이렇게 해서 요 단수로 죽는데 여기에 돌이 있으면은 여기 단수가 안 되면 살아 있습니다. 자체로. 그래서 뒤에가 비어 있을 때는 한 칸 띄어서 사는 거고요. 여기가 꽉 메어질 때는 이어서 만년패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아주 많이 나오는 사활이기 때문에 제가 몇 번 더 얘기하시면 모르지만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진짜로 이거 모르시면은 하수 소리 들었습니다. 예.
술을 냉장고에 넣고 오는.
예, 이거는
저거 또 띄워주는데 뭐.
예, 이게 들어갔고요. 한 칸을 띄었습니다. 네. 급소 자리인데요. 이수로는 이제 이렇게 붙여서 두는 게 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바둑을 딱 보시면은 이 모양을 키우고 이 모양 양쪽을 지금 신경을 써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붙이고 늘게 되면 뭐 이렇게 날짜로 지킬 수도 있고요. 먼저 또 밀 수도 있어요. 계속. 예, 압박을 해서. 이 모양을 좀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좀 견제를 해야 돼요. 두 가지를. 근데 이제 실전은 여기를 밀었는데 자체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 대신 이제 이쪽 견제를 못했기 때문에 백한테 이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뒀는데 무조건 들어가서 싸우는 게 정수고 좋은 수입니다. 예. 근데 이제 천천히 두기 위해서 이렇게 두었습니다. 별로 좋지는 않아요. 실전에 이제 붙이고 여기 젖히는 수가 굉장히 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두고 싶어서 선수 처리를 한 거예요. 빨리. 예. 아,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여기가 이렇게 받는 게 이제 안전한 수입니다. 여기로 받았어요. 여기로 받았을 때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게 급수예요. 차단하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지?
이것도 얼마래요?
여기가 급소입니다.
못 보고 이거는.
예. 넘어가는 수하고 끊는 수를 이제 맛보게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둬서 싸울 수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이거는 흑이 백이 수가 부족이에요. 뒷수가 두 개가 비어 있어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가 급소입니다. 넘어가는 수도 있고 여기로 나가는 수도 있고요. 끊는 세 가지를 다 노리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예. 만약 이걸 차단을 하게 되면 물론 끊어서 싸울 수도 있고 이렇게 받아도 흑이 모양이 좀 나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좋은 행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행마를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이 행마가요, 딱 여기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저런 행마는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저걸 자꾸 반복해서 들으시면은 이제 감각이나 실력이 느시게 됩니다. 네. 실전에서 여길 나갔는데요. 이 수가 좀 안 좋은 수예요. 이 수로는 이제 여기 호구를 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간다든지 해서 두는 것이 이제 보통입니다. 정석이에요. 물론 백도 이렇게 젖히는 싸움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복잡해요. 예. 근데 이게 정수인데 실전에는 여길 나가는 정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뭐 이제 이 정석은 기억하시죠? 많이 보셨으니까. 나가고, 예, 끊어 먹고 늘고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서 나가는 정석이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기억하실 것 같은데, 돌이 당연히 여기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싸움을 해도 백이 당연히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정석을 선택했는데요. 약간 이제 인공지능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백이 약간 괜찮긴 한데 그거보다 이제 다른 수가 더 좋다고 합니다. 여기서요. 이쪽 끊는 게 아니고 아래를 끊는 게 낫다고 합니다. 네. 아래로 끊으면 어떤 형태냐면요. 여기를 잇고 이렇게 치받습니다. 선수로요. 그럼 흑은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지켜갖고 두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럼 모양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 세력이 쓸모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백의 확실한 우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형태냐면 다시 보면은요.
여기서 아까 호구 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었을 때 요걸 먹은 거예요, 지금. 넘어가는 것도 있고 먹는 거 두 가지 있거든요, 선택이. 원래 정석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먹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금.
먹어라.
예. 근데 이제 실전은 끊어서 당연히 좋은 걸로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이게 싸움이.
그렇고요.
예. 나갔고요. 제 전화 아니죠? 예. 저는 예, 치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늘어서 두는 게 정석이고요. 그러면은 보통의 경우는 날자로 가고 붙이면 이렇게 젖혀서 두는 게 정석입니다. 호구를 치고 늘고 여기 이렇게 끼워서 두는 게 정석인데, 지금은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요. 나가면 여기를 때립니다. 여기로 둘 수는 없어요. 이건 단수 단수라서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고 이 싸움이 되는데 지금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백이 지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석은 흑이 별로고요. 사실 이렇게 늘면은 저는 이 수보다 이렇게 구자로 두려고 했어요. 이것도 정석이에요. 밀면은 한 칸을 이렇게 띄고요. 늘면 이건 정석이에요. 이것도 한 칸을 이렇게 띱니다. 여기를 이제 여기까지는 약간이라도 배 흑이 좀 괜찮은데 그 대신 여기 들여다보고요. 이을 때 이쪽을 이렇게 지키면 이 자세가 너무 좋고 흑이 못 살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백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정대상 구단이 이 느는 수를 안 두고 여기 느는 게 정석인데 여기를 그냥 띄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뒀는데 제가 말이 좀 안 되는. <laughs> 네, 여기서도 들여다봐야 돼요. 예, 들여다보고 그냥 이런 식으로 둬서요. 받아주게 하고 역시 여기를 둬야 돼요. 두고 이 들여다보고 이쪽을 지키게 되면은 백이 좋습니다, 지금. 근데 상대가 이 느는 수를 안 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젖혔는데 별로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보통의 경우는 흑이 백이 밀어서 나빠요, 흑이. 근데 지금 돌이 자꾸 이쪽으로 오니까 얘가 이 돌이 약해져요. 이 돌이 약해져서 지금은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들여다봐야 돼요. 근데 이제 밀었습니다. 젖히니까 그때 들여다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호구를 딱 치니까 원래 이제 여기를 나와서 받아주면 이렇게 끊으면은 잡을 수는 있습니다, 아래가. 근데 여기가 너무 얇아요, 지금. 뭐 이런 데 돌이 오면은 너무 약합니다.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해서 이걸 밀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있게 되니까 요 호구 자세가 좋아서 여기서는 약간 흑이 바둑이 좋아졌어요. 뭐 한 집 정도라고 나오는데 약간 좋아졌습니다. 한 칸을 끼웠고요. 이렇게 끼우고 이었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호구 쳐서 지켰는데요. 이 호구 쳐서 지킨 수보다는 여길 띄고요. 받아줄 때 이렇게 지키는 게 모양이 좀 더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행마를 하실 때 모양이 중요하거든요. 호구 쳐서 지키니까 여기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좀 맛이 나빠요. 예. 그리고 받아주니까 여길 젖혔어요. 단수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네, 실전은 이제 이렇게 받아줄 수는 없어요. 여기 벌리기 때문에. 그래서 기세로 여기 왔는데 지금 여기보다는 이쪽이 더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무조건 젖혀야 돼요, 흑은요. 빨리 여기 젖혔으면은 흑이 약간이라도 좋습니다. 당연히 젖혀야죠. 상대가 젖혔으니까. 여기서 급소 이제 보이시죠? 어디가 급소죠? 세점머리 때려서 중앙이죠. 세점머리. 네. 여기가 급소예요. 예. 여기 맞으면 엄청 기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단수는 치고 요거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이렇게 이을 수는 없어요. 너무 많이 당합니다. 이거는. 이런 데 와도 여기 호구 치는 수, 끊는 수 등이 있어서 아주 맛이 나빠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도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뭐 늘고 젖힌다든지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기세로는 여기로 젖혀야 되는데 이건 이제 끼웁니다.
이거는 뭐 안 되지 않습니까? 환격이라서 뒤로 치는 수밖에 없어요. 있고 계속 여기를 이제 뭐 들여다본다든지 해서 얘 이쪽을 공격을 하고 나서 나중에 살면은 흑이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